야, 그, 그거 없어? 삼각대 같은 거? 음, 불편하잖아. 들고, 너 거기서 나한테 얘기하는 거냐? 그, 그 목소리로? 여기로 와. 내 옆으로 와. 와서 얘기해, 빨리. 아, 바람 부네, 그래도. <laughs> 아, 자꾸 내 말 듣지 마, 이 새끼야. <laughs> 아, 압박 좋아요. 나이스 압박. 안 나갔어, 안 나갔어. 나이스. 아, 깜띠. <laughs> 나이스! 아이, 너무 심하네. 다 찍혔어요, 형님.
브이알 돼요 저희.
다 찍혔습니다. 팔꿈치로 찍는 거 봤어요, 형님. 아, 나이스. 야, 넘어지면서까지. 나이스. 아유, 좋아. 나이스 컷. 하미야, 그게 네 역할이야. 너 그거 하러 나오는 거야. <laughs>
그렇게 하지 마줘.
쟤 내, 너 내 말만 들리니? <laughs> 너 내, 내 말에 너무 귀 기울이는 거 아니야? 아, 나이스.
나이스 컷! 아, 한민이 좋아. 한민아, 그거야. 좋아, 좋아. Nice! V, 브이알, 브이알, 브이알! 브이알 있어요. <laughs> 다 찍혔어요. 넌 한 명만 쓰레기인 것 같아.
오케이, 좋아, 좋아, 나이스.
아, 쟤 쉬, 쉬니까 말 더 많아졌네, 쟤. 아, 시끄러워 죽겠어, 아주. <laughs> 누구 왔어, 여기 지금? <laughs> 말이 엄청 많네. 아니야, 아니야. 효건이가 마지막에 다 써. 효건이 소리 났어. 어. 효건이 소리. 효 소리 났어. 어. 나이스 패스. 괜찮아. 저, 성호야, 괜찮아. 어? 너 앞으로 일찍 오면 형한테 전화 좀 해줘. <laughs> 성호 일곱 시에 왔어? 여덟 시 아니고? 여덟 시에 왔어? 형 그날 다음날 여기 또 나와서 또 했어. 그. 아, 많이 아프면 얘기해. 쉬게 해줄게. 형 여기서 코치랑 친하거든. 얘기해줄게. 내가 쉬게 해줄게. 원해. 자, 성호 나이스. 성호 자리 좋아. 끝까지 끝까지. 나이스. 아, 나이스. 아, 우리 수비 좋아요. 수비 좋아요. 돌아 들어간 사람 잘 봐요. 나이스. 사이드 뛰어줘야 돼. 사이드 뛰어줘야 돼. 나이스. 왔다 왔다 왔다. 반대 있어요. 성호 마지막까지 끝까지. 아, 나이스. 이제 성호 백. 성호 백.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
<laughs> 뒤로 줘도 돼, 뒤로 줘도 돼. 원서 데뷔, 저 복귀골이야? 복귀골, 아유. 야, 삼, 삼 개월 더 쉬어. <laughs> 여기 가수 한 명 있어. 나이스, 때려! 아, 나이스. 그렇게 하는 거야, 그렇게. 성우도 빨리 데뷔골 넣어야지. 성호 힘들어? 교체해줄까? 아, 힘들면 얘기해. 어. 너무 무리하지 마. 나이스, 때려! 아, 나이스. 다 찍혔다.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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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아, 나이스. 까비, 까비, 까비. 성호 머리띠 하나 줄까? 머리가, 그지? 괜찮아? 물안경 하나 줄까? 물안경 뒤에 있는 애 하나 있는데. 아, 우린 키퍼가 좋아. 아, 역시. 나이스! 아유, 좋아, 좋아. 이렇게 연결된다고?
서한아, 일로 와. 김서한, 일로 와. 김서, <laughs> 김서한, 못 듣는 척 하지 마, 일로 와. 김서한. 피케이? 재혁아, 거짓말 하지 마. 쟤는 자꾸 멘탈 건드리는 사람이야? 사이드 뛴다, 사이드 뛴다. 나이스. 아우, 까비. 아니, 지금 왔어. 어, 지금 말렸어. 야, 원서 받았어? 원서 받아야지. 아, 이게 뭡니까? 아, 잠이 좋아. 나이스. 나이스. <laughs> 장난치지 말고. 저 에어로빅 아줌마, 씨. 아까부터. 때려도 돼. 나이스. 좋아, 좋아. 어. 성우 이따 슛 가르쳐줄게. 슛 개인 강습해야겠다, 너. 어. 슛 자세가 뭐, 장난 아닌데? 야, 너 나만 봐? <laughs> 나 얘랑, 얘랑 얘기하, 얘랑 얘기하잖아. 껴들어, 씨. 어, 마지막, 마지막 맞았어. 우리 볼이야, 우리 볼. 우리 볼이야, 우리 볼. 캐리어들. 아, 이거 확실히 성환이 빠지니까. 확실히 성환이 빠지니까 낫네.
자, 이 분 남았어요. 이 분. 이 분만 힘내요. 야, 이게. 아씨.
나이스 원서. 반대로 때려. 그렇지.
아, 성호 나이스.
막히면 다시 반대로.
아, 나이스. 자, 좀만 힘내요, 좀만.
잘하고 있다. 우리 파이팅. 반대로 빼야지. 돌아서 돌아 돌아. 자리를 네가 만들어줘야 돼. 지민이를 끌고 나와야지 가운데가 보여.
자, 라스트 일 분. 아, 이걸 막히나. 자, 막공이요. <laughs> 아, 이거 뭐 골에 들어가야 막공이야? 어, 지민이 다 막아, 다 막아, 지민이. 아, 저 양아치 새끼네, 저거.